제발 넘치면 안 돼. 하나, 둘, 셋, 에브리바디 유파! 안녕하세요, 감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 준비한 먹방은 불닭짬뽕을 준비를 했는데요. 뭔가 좀 더 짬뽕스러운 느낌을 내고 싶어서 여기에 숙주랑 그리고 양파, 파채 올렸고요. 이 매운 라면에 또 순두부가 들어가면 또 기가 막히잖아요. 그래서 순두부도 추가했고요. 그리고 김밥은 팔뚝김밥이라고 춘천에 되게 유명한 팔뚝김밥집이 있어요. 거기서 떡갈비 김밥이랑 참치김밥 사왔고요. 진짜 사이즈가 어느 정도냐면, 그리고 계란 후라이 네 개 준비했습니다. 오늘의 음료수는 오늘도 식혜. 그럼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
파츠가 너무 많다. 잠깐만. 이거지, 이거. 떡갈비 김밥.
참치김밥.
아, 매워.
오늘 먹은 불닭짬뽕, 제가 최근에 먹은 불닭 시리즈 중에 가장 좀 별로이지 않았나. 짬뽕이라고 기대해서 좀 짬뽕스럽게 만들려고 요것저것 많이 넣었는데 국물 자체가 좀 짬뽕 국물 같지 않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약간 아쉬운 느낌이 좀 있었어요. 그래도 별로 생각보다 맵지 않으니까 맵찔이 분들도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